학원 설립 및 운영 등록 절차. 1. 학원 설립 전 준비 단계. 먼저 학원 설립을 계획하기 전 준비 단계가 중요합니다. 학원을 설립하려면 학원 건물 위치를 정하고 관련된 법적 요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첫 번째로 건물의 위치가 학원으로 적합한지 확인해야 합니다. 지역에 따라 학원 설립이 제한될 수 있는 구역이 있기 때문에 건물 위치를 확인하고 교육청의 허가를 받을 수 있는지 검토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둘째로 학원에서 가르칠 과목과 학생 수에 맞는 공간을 확보해야 합니다. 학원의 면적이나 시설은 학생들의 안전과 학습 환경을 고려하여 정해진 기준을 충족해야 합니다. 2. 서류 준비 및 제출. 학원 설립을 위한 주요 서류를 준비하고 관할 교육청에 제출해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준비해야 할 서류는 다음과 같습니다. 1. 학원 설립 신고서. 학원장의 기본 정보와 학원의 목적, 교육 내용 등을 기재한 신고서입니다. 2. 학원의 건축물 대장. 학원이 위치한 건물의 용도를 확인하기 위한 서류로 해당 건물이 교육시설로 사용 가능해야 합니다. 3. 강사 자격증명서. 학원에서 가르칠 강사들의 자격을 증명하는 서류입니다. 각 과목에 맞는 자격을 갖춘 강사들이 있어야 합니다. 4. 시설 안전검사 확인서. 소방, 전기, 위생 등의 안전점검을 받은 후 발급받는 서류입니다. 학생들이 안전하게 학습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5. 학원 운영 계획서. 학원의 교육 목표와 운영 방침 등을 상세히 작성하여 제출합니다. 이외에도 필요한 서류가 있을 수 있으니 관할 교육청에 문의하여 정확한 제출 서류 목록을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3. 교육청 심사 및 현장 점검. 서류를 제출하면 교육청에서 심사 절차를 거치고 현장 점검을 진행하게 됩니다. 교육청에서는 제출된 서류를 통해 학원 설립의 적합성을 검토하고 현장 점검을 통해 시설 안전과 위생 상태를 확인합니다. 이때 소방시설, 출입구와 비상구 위치, 조명과 책걸상 등 학습시설을 점검하며 법적 기준을 충족해야 학원 설립 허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4. 등록 허가 및 운영 시작. 모든 서류 심사와 현장 점검이 완료되면 교육청으로부터 학원 설립 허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설립 허가를 받은 후에는 학원의 등록증을 발급받아야 합니다. 이 등록증은 학원 운영을 위해 필수적이며 학원 내부에 게시해 두어야 합니다. 또한 교육청에 신고한 내용을 토대로 운영을 해야 하며 학원의 교육 내용이나 운영 방침을 임의로 변경할 경우 교육청에 사전 보고가 필요합니다. 5. 학원 운영 시 주의사항. 학원을 운영하면서 지켜야 할 법적 요건과 주의사항도 있습니다. 첫째, 교습비와 교재비는 교육청의 승인을 받아야 하며 승인된 교습비를 학원 내 게시해야 합니다. 둘째, 학원의 운영시간과 학습 공간의 용도 변경이 있을 때는 사전에 교육청에 보고해야 합니다. 셋째, 정기적으로 소방점검과 위생 관리를 철저히 하여 학생들의 안전을 우선시해야 합니다. 당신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